자, 전개형 예제를 하나 볼 거야. 15년 11월 수능 아미노산, 필수 아미노산. 그래서 단백질이 어떻게 분해되는지에 대한 과정에 관련된 거거든. 근데 우리가 일단 어떤 글을 보더라도 사실은 이렇게 이제 글을 읽어 나갈 거 아니야. 쭉쭉쭉쭉 읽다가 미시구조도라는 건 특정 부분에 딱 가면 여기부터 안 읽어져 갑자기. 그럼 여기부터 이제 어려워진다라고 생각하면 그때 바로 미시구조도를 꺼내는 거야. 다섯 개의 칼 중에서 하나를 꺼내는 거야. 이건 정의형이네, 이건 전개형이네, 뭐 이건 압축형이네 이러면서 여기다가 이제 미시구조도를 그리는데 이거를 전체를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요 특정 부분과 특정 문장에 해당하는 애들을 그려내서 풀어주고 그게 또 연결이 되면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시구조도 한 11개로 정리를 했어. 아는 칼이다, 액자식이다 거기에 이제 맞춰지는 거고 미시적으로 읽고 거시구조도를 쓰는 건 다음 강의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예제, 전개형 예제를 한번 볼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특정 부분을 이렇게 잘라놨어. 그치? 다 잘라놨어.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선 전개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옆에 보시면 단백질의 분해 과정의 하나인 프로테아솜이라는 효소복합체에 의한 단백질 분해는 세포 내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너네 먼저 읽어봐도 좋아. 잠깐 스톱 시켜갖고 이 부분을 읽어봐도 좋고 지금 선생님이 어쨌든 읽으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 그래서 첫 줄을 읽었더니 막 벌써부터 어려워. 그치? 뭔 소린지 모르겠어. 프로테아솜은 또 뭐야. 자, 근데 뭐를 알 수 있냐면 우리 저기 뭐자 정의형에서도 얘기했듯이 이런 네모 덩어리 하는 애들. 그치? 얘도 그러네. 이거 보이네. 단백질 분해네. 세포 내에서 이루어지네. 정보들이 잡히면 바로 그리는 거야. 어떻게 그리냐면 일단 프로테아솜이 중요한 애잖아. 그래, 프로테아솜을 적어. 프로테아솜. 자, 얘는 뭐를 하는 애냐면 분해하는 애인 거야. 단백질을 분해하나 봐. 그치? 자, 근데 얘는 어떤 애냐면 효소 복합체야. 효소 복합체라고 프로테아솜이 너무 어려우니까 효소 복합체라는 실질적인 정보를 줬어. 그치? 그래 놓고 얘는 어디서 이루어지냐면 어떤 세포 내부에서 이루어진대. 세포 내부에서. 크게 이렇게 그려주셔도 좋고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제 프로테아솜은 유비쿼틴이라는 여기서 이제 이 유비쿼틴은 프로테아솜이 가진 거야, 단백질이 가진 거야? 읽어볼까? 프로테아솜은 유비쿼틴이라는 물질이 일정 이상 결합되어 있는 단백질의 아미노산을 분해하는데, 아, 얘는 여기다가 적어줘야 돼. 그치? 얘가 바로 뭐야? 유비쿼틴이야. 퀴틴이야, 쿼틴이야. 유비퀴틴이라는 물질을 가진 단백질을 뭘로? 뭘로? 아미노산으로 분해한대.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야. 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는구나. 아미노산으로 분해하는구나. 누가? 이 화살표의 의미는 뭐야? 분해야, 분해. 누가? 프로테아솜이라는 효소 복합체가. 됐지? 자, 그럼 아미노산은 약 75%가, 그치? 75%가 다른 단백질을 합성하는 데 이용된대. 아, 얘는 다른 단백질을 합성하는데, 단백질 합성에 이용되고, 그치? 그 나머지, 그러니까 75%의 나머지가 뭐겠어? 나머지 아미노산은 25%겠지? 뭐 이렇게 적어줘도 좋고, 25% 뭐 나머지라 적어줘도 좋고, 나머지는, 자, 잘 봐봐. 나머지는 분해가 되는 거야. 얘가 이제 분해가 된대. 재밌는 게 얘가 분해되는 과정을 지금부터 설명을 할 거야. 어떻게 분해가 되냐면, 일단 아미노산이 분해될 때 아미노기가 얘로부터 떨어져 나오는 애가 있는데 얘가 뭐야? 아미노기 분해가 된대. 아미노산 아니야. 지금 아미노기라 그랬어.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된대? 암모니아가 된대. 암모니아. 그치? 암모니아가 되고, 암모니아가 다시 요소로 합성이 된대. 아, 얘가 요소가 된대. 요소가 돼서 얘는 어떻게 된대? 체외로 방출된대. 됐지? 체외로 배출된대. 자, 그 다음에 아미노기가 떨어지고 남은 부분이 중요해. 보통 이거를 그냥 무슨 프로테아솜 이렇게 주면 오히려 더 잘 보여. 근데 그게 아니라 뭐 남은 부분 이런 식으로 일반 명사로 줘버리면 남은 부분을 여기다가 적어줘야, 정확하게 적어줘야 돼. 어디야? 아미노산이 여기서 떨어져서 나왔으니까 이 부분인 거야 지금. 그치? 여기가 무슨 무슨 부분이야? 남은 부분인 거야. 됐지? 남은 부분. 이 남은 부분은 에너지나 포도당이 들어갈 때 생성된대. 에너지나 포도당으로. 그치? 에너지 포도당으로 생성되거나 아니면 지방산이 필요할 때 지방산으로 합성되거나 아니면 세 번째, 잘못 그렸네. 아니면 얘도 체외로 배출된대. 됐어? 자, 지금 봤니? 너희들이 뭘 봐야 되냐면 여기 이렇게 이제 글이 있잖아. 일정 부분 글이 있다고. 근데 이 글이 굉장히 압축되어 있어서 글이 되게 작은 듯 혹은 뭐라 그래야 돼? 약간 좀 글 자체는 그렇게 막 많진 않지만 정보가 굉장히 빽빽하게 되어 있다고. 그 과정이 여기로 넘어왔을 적에, 이쪽 방면으로 이렇게 넘어왔을 적에 얘네들로 쫙 풀어지면서 전개가 된다는 거지. 이런 형태를 가지고선 쭉 전개가 되고 전개가 되고 전개가 되고, 그치? 그럼 이 과정에서 이 화살표들 보이니? 화살표들? 결국에 전개형 제시문 혹은 전개형 문장에서 너희들한테 요구하는 건 이 네모와 세모와 동그라미들의 관계들, 어? 요 화살표들 있지. 요렇게 요렇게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이 네모와 이 역세모와 얘들 관계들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야. 특히 이 제시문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부분이 포인트일 것 같아? 그치? 요 부분 있지. 남은 부분을 딱 여기에다가 딱 요렇게 구조도로 치면 그려주는 거, 이 공간에다가. 혹은 언어로 니들이 독해로 치면 이 남은 부분이 아, 아미노산에서 아미노기가 떨어지고 남은 부분이구나. 그 다음에 요게 짜짜짜짜 이런 과정으로서 세 가지 결론으로서 세 가지 과정을 거치는구나를 인지하는 것. 이게 바로 전개형 독해 포인트라는 거야. 그리고 이걸 할 적에 이렇게 그려주면 지금 얘처럼 제시문을 그려줬을 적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요 형태로. 그랬을 적에 요렇게 이제 그려 나가는 것들. 그리고 재밌는 게 봐봐, 생각해봐. 이런 제시문 반드시 나와. 이 문장 반드시 나와. 왜? 과정이니까. 그렇잖아. 과정을 과학 제시문이나 기술 제시문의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치? 그럼 그 과정을 독해하는 해법 혹은 과정의 어떤 것을 읽어내는 게 요런 글, 지금 요런 구조도 형태로 나왔을 적에 그게 바로 읽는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이라고 하는 거를. 그치? 그러니까 구조도를 안 그린다 할지라도 머릿속에서 지금 이러한 형태의 이러한 독해의 과정이 일어나고 있었어야 되는 거라고. 오케이? 지금 15년 거부터 지금 봤는데 계속 이제 해갖고 최근 거 18년, 19년 거까지 한번 최근 거에서 어떻게 전개가 되고 어떻게 이 전개형이라고 하는 게 진화되면서 좀 복잡하게 나오는지를 한번 볼게.